어, 스파크 차량 라지에타가 터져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. 보시면 앞쪽 범퍼를 전부 다 탈거를 해야 어, 라지에타 작업이 가능합니다. 어, 팬은 그냥 사용이 될 거고요. 기본적으로 라지에타 교체를 하실 때는 어, 호스류들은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하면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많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도 보일 수가 있어요. 파여 있는 상태죠. 이 상태면 어, 추후 냉각수가 어, 누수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교체를 할 거고요. 보조 탱크 또한 여기 보시면 약간의 노란색으로 탈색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음, 안에도 굉장히 지저분합니다. 어, 이것도 작업을 하실 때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탱크는 여기 보시면 이 색깔, 하얀 색깔, 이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어, 작업을 어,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어, 라지에타 통이 어, 하얀색인 거. 어.